시편 40편은 참으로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감사의 시가 1절에서 11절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감사를 하는 동시에 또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러한 간구의 시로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감사와 어려움이 공존하고 혼재하는 우리의 인생과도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감사를 많이 하셨나요? 아니면은 약간의 원망, 또 간구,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를 많이 하셨나요? 만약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 감사뿐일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인생은 감사도 있지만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고 그리고 간절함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감사를 할 때 또 슬픔 가운데 있을 때 동일하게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우리의 중심이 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잘 찾지 못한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40편을 통해서 그 해답을 발견하시고 오늘 이 시인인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먼저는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가궁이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나는 가궁이입니다. 영어로 한 단어로 표현하면 nothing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가궁이 뭔 줄 아시죠? 네, 가궁이를 아시는 분은 담임 목사님과 제자반을 하신 그러한 지혜로우신 분들이십니다. 그래도 말씀을 잘 들으신 분들은 또 잘 아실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 가궁이의 답이 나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이 동일한 말씀이 또 시편 70편 5절에 등장합니다. 우리 시편 70편 5절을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가궁이가 무엇이죠? 가난하고 궁핍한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가난하고 궁핍한 가궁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2절 말씀을 보시면 수많은 재앙이 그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사울에게 또 압살롬에게 쫓길 때에 그러한 상황이었을 수 있지요. 그리고 아까도 우리가 기도했지만 튀르키예 또 시리아의 지진이 있습니다.
그 지진으로 인해 그 땅에 있는 자들은 너무나도 큰 재앙이, 수많은 재앙으로 뒤덮여 있는 그러한 슬픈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12절을 계속 보시면 나의 죄악이 머리털보다도 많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을 보시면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는 자가 있다. 그리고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가 있다. 즉 나의 목숨을 노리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성도님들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속히 경찰서에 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칼을 겨누고 여러분들에게 총을 겨누고 여러분들을 죽이려고 하고 범죄입니다. 어서 경찰서에 신고를 하십시오. 그런데 다윗은, 시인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목숨의 위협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5절 말씀에는 좀 특이합니다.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이렇게 조소하는 자, 조롱하는 자, 무시하는 자. 어쩌면 이러한 자들은 저에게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들, 아주 복합적이고 또 다양한 상황들이지만 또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한 그 구절이 있는데요. 바로 2절입니다. 2절 말씀해 보시면 가궁이의 상황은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즉 내가 지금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사실 기가 막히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잘 우리에게 와닿지 않습니다. 기가 막히다라고 하는 것은 좀 원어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파멸의 웅덩이, 너무나도 어두운 웅덩이, 끔찍한 웅덩이, 죽음의 웅덩이. 어떤 신학자는 이것을 죽음, 음부를 그림 언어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죽음이 눈앞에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내 목에 칼을 겨누고 있고 나를 수많은 재앙에 둘러싸고 있고 곧 있으면 목숨이 끊어질 것만 같은 그러한 상황. 또 심리적으로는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무시하여서 자살을 하고 싶은 그러한 상황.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이 자살률이 계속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 법도 내세우고 여러 가지 대안을 세워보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저의 자녀가 자살을 하고 싶고 자해를 하고 싶은 그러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이 우리나라의 현 주소라는 사실을 우리는 가만히 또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죽음, 음부, 끔찍하고 그렇게 파멸의 웅덩이 가운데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끔찍한 웅덩이에 빠지게 되었지요. 구덩이에 빠지게 되었지요. 예레미야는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죽음의 웅덩이에 들어가게 되었죠. 사탄은 우리를 그 웅덩이에서 계속 머물게끔 하고 또 그 웅덩이에서 자살을 생각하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하게 하든 우리를 그 끔찍한 웅덩이에 계속 있게끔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죽음의 진흙탕 속에서, 그 고통의 웅덩이 속에서 한없이 빠져가는 우리의 발을 뽑아내십니다. 한없이 빠져가고 있는 우리의 발을 뽑아내어서 견고한 반석 위에 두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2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 말씀입니다. 3절 말씀에는 너무나도 놀라운 고백, 아까 좀 어려운 찬양이셨는데 저는 너무나도 좋아하는 찬양, 수많은 이유들, 수많은 노래가 내 삶에 있습니다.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당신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아까 우리 찬양팀이 불렀는데요. 바로 3절입니다. 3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내가 고난을 받고 내가 건짐이 되어서 회복이 되었는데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봐야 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것을 보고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공적으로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렁에 빠져 있고, 우리가 어두움에 빠져 있고, 우리가 가난하고 궁핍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건지십니다. 그리고 그 건짐을 받은 그 은혜가 하나님 감사해요, 새 노래로 당신을 노래합니다라고 우리만의 고백이 아니라 그것이 옆 사람에게 전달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옆 사람을 살려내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믿음의 복음의 도구가 되어 찬양이 되어 울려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가궁이의 상황은, 그 상황은 결국 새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nothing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everything이십니다. 내가 nothing일 때에 하나님이 everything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주교에서는, 불교에서는, 힌두교에서는 nothing을 강조합니다. 비우십시오. 비우셔야 합니다. 욕심도 버리고 꿈도 버리고 당신을 비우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이 비우십니다. 그런데 거기에 말씀을 채우십니다. 우리를 비우시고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마치 분쇄기에 넣는 것처럼 완전히 가신 다음에 우리에게 너무나도 새로운 것으로, 너무나도 특별한 것으로, 너무나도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은혜로 우리를 채우십니다. 우리의 헛된 우상, 우리의 헛된 욕심, 우리의 모든 죄악된 것들을 비우시고 하나님으로, 우리의 모든 것 대신은 하나님 자신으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4절과 같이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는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온갖 우상, 온갖 욕심들을 하나님이 다 비워내시고 이제 우리는 여호와만 의지하게 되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고백, 점점 고백이 커지고 점점 고백이 더 놀라워집니다. 5절 말씀입니다. 참고로 5절 말씀은 우리 성경 핵심 이해하고 기도하기에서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가궁이가, 이 가난하고 궁핍했던 이가 돈도 없고 명예도 없고 지식도 없고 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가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경험하고 경험하고 또 경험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이 다윗의 은혜가, 이 시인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궁이는 nothing, 아무것도 없는 자입니다. 가난함이라고 하는 것은 빈궁하다, 고통을 받는다, 우리가 앞서 나누었듯 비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또 중요한 의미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겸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을 하시지요. 스가랴 9장 9절에는 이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겸손한 왕, 겸손한 왕을 바로 이 단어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가난한 마음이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고 고치실 때에 예수님의 마음을 담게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가난한 마음입니다. 이사야 66장 2절 말씀 하반절에 보시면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 우리의 어떠한 것으로 때로는 낮추시고 때로는 어렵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 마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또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기도하였지요. 마태복음 5장 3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하나님 나라의 팔복, 그것을 누리는 첫 번째 단계가 바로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는 이 영적인 가난함보다 외적인 가난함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말씀이냐면 외적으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자들, 즉 귀신 들린 자, 각종 병으로 고생하는 자, 돈이 없어서 가난한 자, 사회적 도덕적으로 멸시를 당하는 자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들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러면 그와 반대되는 자들, 돈이 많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말씀을 잘 지키는 그러한 자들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난한 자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복을 누립니다. 이것은 우리의 중심을 보게 합니다. 우리가 돈이 많든 돈이 적든, 우리가 잘 되고 있든 못 되고 있든 우리의 중심은 나는 가궁이입니다. 나는 가궁이입니다. 라는 중심이 되어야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가궁이들입니다. 셋째가 이러한 말을 자주 합니다. 맘마, 맘마, 맘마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서 속히 반응해 줘야 합니다. 그렇게 말할 때 반응을 하지 않으면 이제 좀 소리가 시끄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어서 밥을 해서 혹은 맘마를 해서 줘야 합니다. 그것입니다. 가궁이는 가난한 마음, 궁핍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가 마지막 두 번째로 이것을 꼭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가궁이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가궁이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1절 말씀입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시편에서도 많이 등장하는 중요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특별히 시편에 나오는 시인들의 기다림은 특징이 있는데요. 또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간절합니다. 두 번째는 끈질깁니다. 간절하고 끈질깁니다. 시편을 보시면 이 시편에 나오는 기자들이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특별히 시편 130편 6절에는 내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것이 아침을 기다리는 파수꾼보다 더 간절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다려보신 적 있으십니까? 기다림이라는 그 시간은 사실 고통스럽습니다. 저도 참 긍정적인 사람인데요. 저도 어떠한 결과를 많이 기다렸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잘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때는 아무리 제가 긍정적인 사람이지만 고통스럽습니다. 또 다시 기다립니다. 또 다시 1년을 기다리고 또 다시 그 다음 기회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두운 현실 속에서 또 미래를 바라보는 그 시선 속에서 가궁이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가 읽은 1절 말씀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야. 내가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소리를 내지 못할 만큼 신음할 때에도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고 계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기도가 그러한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실상 우리가 기다리는 그 시간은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사용하십니다. 기다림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 기다림을 통해서 다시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가궁이는 가난하고 궁핍한 그 상황을 통해서 빚어지고 또 빚어집니다. 기다리고 기다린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기도하고 길을 간다. 기도하고 기도하며 내가 가야 할 그 길을 계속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어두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변화되어야 될 부분들 하나님께 내어놓고 변화가 되어서 그 길을 계속 걸어갑시다. 그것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가궁이의 그러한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7절 말씀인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이 말씀 가운데 제 마음을 사로잡은 한 구절이 있습니다. 가궁이가 왜 포기하지 않는 줄 아십니까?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거든요. 주께서 나를 생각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면 이런 단어 아십니까? 망고땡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시면 망고땡이에요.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고요. 내가 가난하고 궁핍하지만 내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또 외적으로 가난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everything 되시는 하나님을 더 느끼고 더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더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고백이, 이러한 놀라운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또한 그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함으로 나아가시는, 그래서 더욱 예수님을 닮는 모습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